안녕하십니까. 막동심이 딸 영심이입니다. 제 이름이 영심이잖아요. 그 이름을 훔쳐가는 거죠. 이제 근데 옆 학교에 애가 이름이 달린 거예요. 준호반 애도 이름 도둑맞아요. 이름 적힌 연필에도 공책에도 지우개에도 없는 거예요. 이름이. 이제 준호도 이름을 도둑 맞는 거예요. 사람이 이름이 도둑 맞으면 내일 아침 바로 기억나거든요. 근데 준호는요 좀 이상해요. 벌써 3일째가 됐어요. 근데 이름을 못 찾았어요. 김수한무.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척 그 동박사 이거에서 그거 김수한무 땄나봐요. 근데요, 이제 전학생 좀 이름도 생각 안 나고 그러니까요. 그 조사에 들어간 거죠. 전학생이 이제 또 2차 조사에 들어갔어요. 이름 도둑 맞은 적 있어? 라고 물었어요. 근데 없대요. 이름 도둑이라면 이름 도둑 맞을 일도 없을 거잖아요. 너무 안 잡히잖아요. 어느 골목에서 딱 들어갔는데 딱 사라지니까. 그거 전학생의 그거 형광물감을 조금씩 다는 거예요. 조금씩 떨어지게 해가지고 이렇게 따라가요. 따라가요. 근데 무덤 아시죠? 무덤 쪽으로 가는 거예요. 왠지 으스스하죠. 뭘 여기서 뭐 하냐 했는데 녀석이 뒤를 돌아봤어요. 하얗게 질린 얼굴이었죠. 근데요, 녀석의 손에요, 이름표가 한 무더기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 도둑이었던 거예요. 전학생은 혼령이에요. 둘째는 1980년 5월 어느 날 죽었어요. 그 셋째는요, 묘비에 적혀있는데 무명씨 이름 없는 사람이라고. 넷째, 이름뿐 아니라 기억까지 잃어버렸대요. 다섯째, 기억하는 한 가지가 있대요. 기억을 하는 게 뭐냐면 하드. 여긴 누구바라고 나오는데요. 누가바예요, 실제로는. 누가바 영심이도 좋아해요. 초코에다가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 있는 거 되게 맛있어요. 좀 슬픈 이야기긴 해요. 그 전학생 알죠?
이름이 김준호예요. 그 김준호, 김준호 이름 두 개인데요. 똑같은 이름이에요. 왜? 근데요. 예, 그거 준호 큰아버지가 전학생이었던 거예요. 하드 사러 갔는데요. 아마 며칠째 못 돌아오다가 어디서 살인사건이나 무슨 사건을 당했나 봐요. 왜 어떻게 큰아버지라는 걸 알게 됐냐면요. 할아버지가 사진을 보고 있길래 할아버지랑 파란색 티에 초록색 바지를 입은 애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전학생, 딱 전학생 얼굴이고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할아버지, 얘 우리 반 전학생이야 해가지고, 근데 할아버지 그만 놀리, 할아버지 안 믿는 거죠. 그래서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해요. 할아버지 그만 놀리고 이 사진, 그 사진 이리 줘. 하는 거예요. 아, 따라와봐. 할아버지 따라와봐. 전학생 보여줄게 해가지고 그 야산으로 가죠. 근데요, 아무리 불러도 나와, 어이 전학생 나와봐 이렇게 해도 안 나와요. 근데 여기 잎합꽃이 피면 훈령들이 살아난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잎합꽃이 다 져버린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안 나온 거죠. 그래가지고 이름 새겨넣고 김준호라고 새겨놓고 이제 거기에다가 뭐 음식 같은 거 놓고 술도 드리고 화도 놓고 해가지고 장례 같은 걸 치르죠. 이런 얼마나 이름 찾고 싶었으면 이렇게 도둑처럼 훔치기까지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단순한 사건은 아니에요. 그때 준호의 큰아버지가 그 당한 사건은 너무 큰일인 것 같아요. 좀 무섭죠. 맨날 여기에 이 책 혼자서 읽고 있으면 조금 무서워요. 그래서 심장 약한 어린이 여러분은 그거 부모님 옆에서 꼭 읽기 바랍니다. 아니면 부모님한테 읽어달라고 하거나. 오늘 여기서 끝이에요. 좀 아쉽지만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